안형진 변호사님은 공공의대 설립보다는 오래전부터 이 빅포 병원 또 상급 종합병원 유치를 주장하셨는데요.
네.
어떤 이유이실까요?
일단 전제로 저는 안동대학이 잘 돼야 지역이 잘 된다는 그런 점에서는 적극 동의하고, 다만 이 문제에 있어서는 조금 다릅니다.
네.
제가 이제 서울 살다가 안동에 내려온 지 한 사 년 됐는데 제일 좀 안 좋은 게 병원에 오른 게 없다 이겁니다, 솔직히. 음. 막 가려면 대구 가야죠. 많이 아프면 서울 가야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동대도 생기면 아산병원 안 갈래요? 또는 안동대 생기면 경북대 병원 안 갑니까? 맹 갑니다. 슬픈 현실이고 한데 냉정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역 대학의 어떤 생존 문제와는 달리 그럼 옳게 해결해보자 이겁니다. 그러면 빅포병원 유치해야죠. 그러면 그런 사례가 있느냐? 강원도 강릉에 강릉 아산병원이라고 있습니다.
네.
천구백구십육 년에 개원해서 지금 팔백 병상이 넘습니다. 상급종합병원 지정까지 돼서 지금 영동 지역 의료를 담당하고 있고, 또 충북 음성군의 국립소방병원이 개원 예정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인데요. 서울대학교 병원이 위탁 운영하는 것으로 정리됐습니다. 서울대 의료진이 와서 진료를 한다는 겁니다. 서울대 병원에 매한 가지입니다. 양평의 국립교통재활병원이 현재 운영되고 있는데 거기도 서울대 병원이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중요한 게 아산재단이나 이런 것은 지역의 어떤 어려운 곳을 찾아가는 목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홍천에도 열고 보성에도 열고 하는데요. 사례가 있다는 점 말씀드린 겁니다.
어, 저는 결이 좀 다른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네.
상급 종합병원을 유치하는 것과 지역대학의 공공의대, 의과대학을 유치하는 것은 좀 다른 차원에서 두 가지 다 추진돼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큰 질환이 생겼을 때 치료받을 수 있는 권리도 중요하지만 예방의학 차원에서 보면 특히 독거노인들이 많은 이 경북 지역, 고연령층이 많은 지역에는 일상적으로 건강 상태가 어떤지 좀 확인해주고 진료받는 서비스가 있어야 됩니다. 북부 지역에 부족한 것은 상급 종합병원뿐만이 아니라 개원의들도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일차적인 의료 서비스 그리고 예방의학 차원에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기 위해서는 지역에서 자체적으로 오랫동안 거주할 수 있고 지역에 애정을 가지고 있는 의사 양성이 저는 필수적이라고 보거든요. 큰 대형 병원의 의사들은 옮겨 다닐 수 있습니다. 그 지역에 있는 병원은 그 지역에 사는 의사가 운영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큰 병원의 분원을 유치하는 것도 또 한편 필요하지만 지역의 의과대학 유치가 필요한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재한다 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뭐 아직까지 그 어느 것 단 하나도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그만큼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것이죠. 한 오 년 이내에 많은 분들이 이제 세상을 하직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상급병원, 종합병원도 좋고 의과대학도 좋은데 이게 현실적으로 우리 지역 인원에 맞는 조건들이냐에 대해서 냉정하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상급종합병원 좋은데요. 지금과 같은 의료 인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상급종합병원을 돈이 있어서 만들었다고 칩시다. 유능한 전문의를 갖다가 가령 이 지역에 초빙할 수 있느냐의 문제. 여기에다가 수익성까지 보장되어야 된다? 저는 현실적으로 굉장히 불가능하다.
상주가 한 육 년 전에 서울대학교 분원이나 연세대학교 분원을 유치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시장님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근데 그 당사자들 후문으로 들은 거에 의하면 전혀 관심이 없다는 거죠. 왜? 서울에서 병상만 늘려도 알아서 오는데 음. 지역에 가서 될까 안 될까도 모르는데 왜 도박을 해요? 내가 병원장인데. 음. 근데 꼭 이렇게 이제 절망적으로만 봐야 되느냐? 또 이게 꼭 그렇지 않은 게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같은 경우는 칠십육 년에 연세대 병원하고 합병이 된 거예요. 칠십육 년 같으면은 도로라든지 산업 이런 게 전혀 발달하지 않은 강원 남부에 있지만은 충북까지, 심지어 경북의 영주 예천까지도 의료 인력이 온다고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충분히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 토양을 갖췄고, 강릉 아산병원 같은 경우에는 굴지 재벌그룹이 계획을 가지고 만든 병원입니다. 심지어 남북 교류 시대의 최고로 호가를 누릴 그런 병원이기도 합니다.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제 삼성 창원병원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가장 최근에 설립된 병원인데 이천십 년에 개원을 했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의과대학 부속병원이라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을 우리 지역에서 모아낼 역량이 되느냐, 의료 수요를 감당할 환자들은 확보되느냐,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복잡하다. 근데 천 의원님이 잠깐 말씀하신 것 중에서 우리 지역에는 기본 진료조차 못 받아요. 이거에 대한 해결이 저는 급선무라고 봅니다.
통계적으로 좀 말씀을 뒷받침을 해드리면 급성 심근경색이라고 하면 정말 오 분 안에 병원을 가야 되는 질환입니다.
아, 네.
경북에 거주하는 사람이 경북에 있는 의료기관에 가서 치료를 받는 율이 얼마나 되느냐가 이제 관내 의료 이용률인데요. 최근 조사에 보면은 급성 심근경색임에도 불구하고요, 오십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절반 조금 넘는 거죠. 그럼 나머지는 어디로 가냐? 대구와 서울로 간다라고 이제 통계가 나왔습니다. 사십다섯 개의 의료기관이 상급종합병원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급종합병원이라고 함은 그 희귀, 난치 질환자를 치료하는 곳이에요. 그럼 우리나라 인구 중에 그리고 환자 중에 희귀 난치 질환의 수는 아마도 제가 지금 통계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비율은 상당히 낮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말씀처럼 그런 상급종합병원으로 지정받는 노력보다는 저 지역의 의료 수요에 적합한 그런 이제 의료 체계를 좀 강화해서 지역민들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의료기관을 설립하고 인적 자원을 확보하고 이런 노력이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여기에서도 이렇게 의견이 다양하게 나왔는데요.